반갑습니다. 성탄 전야제 사회를 맡게 된 이해찬 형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와서 갑자기 사회를 하게 됐는데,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사회를 이렇게 맡아왔지만 오늘처럼 떨리는 날은 처음입니다. 네. 제가 원래 이제 좀 나이도 좀 들어서 안 하려고 했는데, 네. 사회는 예찬이가 해야 재밌다라는 이야기에 제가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됐었는데 제가 모르고 아멘이라고 해버려서, 네, 더는 물을 수 없어서 이렇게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순서가 준비되어 있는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습니다. 준비하신 대로 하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 성도님들께서 박수로 모두 화답해 드릴 겁니다. 맞습니까? 이런 목소리로는 전혀 화답이 안 됩니다. 맞습니까? 네, 좋습니다. 저도 이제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제 준비한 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참 신기하게 첫 번째 순서는 항상 우리 어린 친구들의 첫 인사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어른이 되어버린, 전도사가 되어버린 혜성 예담 전도사가 워십으로 우리 전야제의 첫 시작을 알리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시작을 묵직하게 정말 잘 해주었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우리 연수랑 연우가 율동을 준비했습니다. Happy Happy Christmas인데, 작년에 하려다가 아마 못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께서 예쁘게 봐주시면은 아름답게.